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강신업 변호사입니다. 속보입니다. 경찰이 윤석열 대통령의 안가를 압수수색하려 했으나 법원이 영장을 기각했습니다. 자, 경찰이 윤석열 대통령의 안가를 압수수색하려 했으나 법원이 영장을 기각했습니다. 자, 지금 말이죠. 경찰이 윤석열 대통령의 뭐 지금 신병을 확보하기 위해서, 그리고 또 뭐 윤석열 대통령의 지금 관저라든지 대통령실이라든지 안가라든지 하여튼 압수수색을 하기 위해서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. 검찰은 검찰대로, 또 경찰의 공조부는 공조부대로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수사를 굉장히 지금 서두르고 있는데요. 이러한 상황에서 법원이 제동을 걸고 나선 겁니다. 자, 이제 법원은 말이죠. 현직 대통령에 대한 이 압수수색 내지는 또는 뭐 신병 확보, 긴급 체포 이런 거에 대해서 과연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할 것인지가 굉장히 궁금했는데 일단은 압수수색에 대해서 제동을 걸었습니다. 왜